네, 안녕하세요. 넘버원 부동산 티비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우리 땅에 지금 나와 있습니다. 우리 땅 앞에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네, 커다란 저수지가 이렇게 자리하고 있고요. 주변 산들도 나지막하게 잘 자리하고 있습니다. 저수지하고 바로 맞닿아 있어서 도로 상황 아주 좋고요. 도로 상태 아주 좋습니다. 진입로 쪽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진입로 네, 아주 넓게 잘 닦여 있어서 승용차들도 편안하게 들어오실 수 있는 그런 곳에 위치해 있고요. 바로 앞, 앞에는 이렇게 전봇대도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넓은 도로와 맞닿아 있는 저수지를 조망하실 수 있는 그런 곳에 위치하고 있고요. 네, 여기 위치는 경상남도 밀양시 무안면에 위치해 있습니다. 앞으로 곧 생길 예정인 서밀양 아이씨에서 약 오 분이면 충분히 오실 수 있는 그런 곳에 위치한 오늘 우리 땅이 되겠습니다. 우리 땅하고 바로 맞닿은 도로고요. 우리 땅 지금 보시는 쪽이 나지막하게 나무들이 자라있는 이곳이 오늘의 우리 땅이 되겠습니다. 우리 땅에서 바로 바라본 저수지 조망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런 멋진 남향으로 햇살 잘 받는 멋진 조망을 가진 자리가 되겠고요. 도로 잘 닦여 있고 전기 잘 설치되어 있어서 주말 농장 농막용으로 추천드릴 수 있는 그런 오늘의 우리 땅이 되겠습니다. 주변 경관은 일품이고요. 여러가지 여건상으로 볼 때 아주 좋은 위치에 자리한 오늘의 우리 땅이 되겠습니다. 예, 우리 땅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네, 우리 땅 내부로 들어오는 작은 길이 있는 쪽으로 들어왔습니다. 경사도 완만하고요. 네, 나무들이 조금 자라서 땅 전체 모양 보시기는 조금 힘드실 수는 있지만 나무 일정 부분 베어내시고, 베어내시는데 전혀 문제 없습니다. 베어내시고 저수지 조망할 수 있는 그런 자리에 작은 농막 두시면서 힐링하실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는 오늘의 우리 땅이 되겠습니다. 나무들은 그렇게 뭐 굵거나 하지 않아서 네, 벌목하시는데 큰 어려움 없이 하루 정도면 작업하실 수 있는 그런 곳에 위치해 있고요. 나무 사이로 보이는 네, 저수지 조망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햇살 잘 받아서 반짝반짝 반짝이는 저수지, 네, 아주 좋습니다.
네, 가격 좋고 평수 적당한 크기의 매물이 되겠고요. 네, 궁금한 점 있으시면 연락 주시면 언제든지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상 현장에서 넘버원 부동산 티비였고요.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되고요. 알람 설정은 여러분께 도움이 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행복하세요.